거래처 관리 메뉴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거래처 관리를 선택하시면 좌측에 현재 등록된 거래처 리스트가 나오게 되며 우측에는 거래처 리스트에서 선택한 거래처의 상세 정보와 거래처의 영업 메모가 보여집니다. 상단에는 4개의 버튼이 있으며 거래 내역 보기, 업체 등록, 선택 수정, 선택 삭제가 가능합니다. 먼저 업체 등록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업체 등록을 선택하시면 업체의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띄어집니다. 필수로 체크된 부분은 정확히 꼭 입력해야 하며 중복 확인 체크 또한 반드시 해야 합니다. 거래처가 사업자 번호를 가지고 있는 사업자인 경우에는 사업자 유형에서 법인, 개인 사업자를 선택 후 거래처 명칭과 사업자 번호를 적으시면 되고, 사업자 번호가 없는 개인일 경우에는 일반 개인을 선택 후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거래처 명과 사업자 번호 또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업체 구분, 즉 매출 거래처인지 매입 거래처인지 또는 일반 거래처인지를 선택하고 원하는 업체 구분이 없을 경우 구분 추가를 통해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대표자를 입력하시고 과세 형태를 정확히 체크합니다. 과세 형태에 따라 부가세 여부에 따른 부가세 계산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므로 정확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그 외 항목들은 필요에 따라 입력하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업체 등록이 완료됩니다. 등록한 거래처는 좌측 리스트에 바로 반영이 되며 거래처를 선택 시 해당 거래처의 정보가 좌측 거래처 상세 정보에 보여집니다. 거래처 영업 메모 태그를 클릭하시면 해당 거래처에 대한 간단한 메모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처에 대한 특이사항이나 주요한 업무를 이행하실 경우 우측 상단에 메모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고 일자를 선택하신 후 메모 내용을 기입하면 됩니다. 하단에 처리 여부 선택란을 보실 수 있는데 해당 메모에 대한 처리 여부를 판단하는 것으로 체크 여부에 따라 메모 목록에 미처리 또는 처리로 보여지게 됩니다. 모든 과정을 마치면 우측 하단에 메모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내역 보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거래 내역 보기를 선택하시면 현재까지 거래한 내역이 리스트로 나오게 됩니다. 미수 합계 부분은 미수금의 총 합의, 입금 합계 부분은 수납 총 합이 계산되어 나오며 총 합계는 미수 합계와 입금 합계가 계산되어 나옵니다.
전 페이지로 돌아가기를 원하시면 상단에 거래처 관리를 선택하시면 되고, 현재 거래 내역을 엑셀로 저장하시길 원하면 엑셀 저장 버튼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거래처 관리로 돌아가서 거래처 수정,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등록된 거래처의 정보를 수정할 때는 수정하려는 거래처를 선택 후 선택 수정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업체 정보를 수정 후에 수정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수정이 완료됩니다. 거래처를 삭제하실 때는 거래처를 선택 후 선택 삭제를 누르시면 거래처 삭제가 완료되며, 단 해당 거래처와 거래 내역이 한 건 이상 있을 시에는 삭제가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검색 기능입니다. 검색 조건은 업체 구분, 거래처, 비고, 그리고 상세 검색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업체 구분 검색은 선택한 업체 구분을 조건으로 해당하는 거래처를 검색하며, 거래처는 거래처명으로 검색합니다. 비고는 업체를 등록할 때 입력한 특이사항으로 검색을 합니다. 등록된 모든 거래처를 보기 원하실 때는 전체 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모든 거래처들이 보여집니다.